이 로봇은 HELI 이송형 AGV예요. 요즘 물류센터 가보면 사람보다 이런 로봇들이 먼저 보이죠. 이 로봇은 물류센터 안에서 팔레트나 박스 같은 적재물을 정해진 위치까지 알아서 이동시켜주고 작업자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동선을 정말 많이 줄여줘요. 초저상 구조라 낮은 적재물도 문제없고 360도 회전 플랫폼 덕분에 좁은 통로나 복잡한 랙 사이에서도 되게 자연스럽게 방향을 바꿉니다. 주행은 SLAM, QR코드 기반이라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면서 움직이고 멈춰야 하는 위치에서는 밀리미터 단위로 딱 맞게 정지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작업자분들 부담도 줄여주고 물동량이 들쑥날쑥한 현장에서도 훨씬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서 물류센터 전체 생산성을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장비는 HELI의 이송형 AGV입니다. 더 많은 장비 및 상세 정보는 헬리몰에서 확인해보세요. 헬리코리아는 글로벌 지게차 브랜드 HELI의 국내 유일 공식 총판입니다. 앞으로도 현장에서 바로 쓰이는 정보 꾸준히 드릴게요. 헬리코리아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